최선을 나열성 선생님, 곧 신입간호사가 응급실에 배치됩니다. 신입간호사 현장 교육을 주로 맡았던 두 분이시니 모두 믿음직합니다. 육 주간의 교육에 프리셉터로서 한 번 더 애써주셔야겠어요. 네, 파트장님. 응급실 확장으로 올해만 벌써 열 번째 신입간호사군요.
<laughs> 그렇네요. 신입간호사가 적응하도록 잘 준비해보겠습니다. 처음은 아니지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신입교육에 대한 자료를 좀 더 정리해봐야겠어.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신입간호사 왕성실입니다. 아, 반가워요. 저희는 육 주간 선생님의 적응을 도와줄 프리셉터 나열성,
최선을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번에 응급실에 배정을 받은 왕성실 간호사예요. 많은 응원 부탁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응급실에 온 걸 환영해요.
응급실에 온 걸 환영해요. 매 주마다 다른 구역에서 교육이 이루어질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중증도가 높은 환자를 보게 되니까 차근차근 배워봅시다. 매뉴얼에 뭐라고 써있죠? 글러브를 착용하고 밀봉 배액병에 증류수를 채웁니다. 맞아요. 정확하게 수행하기 위해 빨리 하려 애쓰기보다는 지침대로 무균술을 지켜 세팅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씨티실입니다. A존의 배아파님, 씨티실로 보내주세요.
검사 지침에 대해 함께 공부했었는데 씨티 검사 전 무얼 확인하던가요? 음... 아, 맞다. 씨티에 따라 조영제를 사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조영제 알러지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야 해요. 응급약물의 이해가 아직 부족하군요. 반드시 알아야 하는 부분이니 숙지하세요. 왕성실 간호사는 나와 관찰실 체크리스트 중 대부분의 학습 내용을 배웠어요. 하지만 장비 부분의 wall monitor와 bowel prep을 아직 보지 못했으니 이 부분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참고해서 교육을 연계성 있게 진행할게요.
아이고 배야. 간호사님, 진통제 좀 주세요.
간호사님, 씨티 좀 얼른 주세요.
아휴, 이렇게 한꺼번에 환자가 몰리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응급실은 늘 바쁘죠. 여러 가지 일이 몰릴 때 우선순위에 따라 일을 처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답니다. 선생님이 담당 간호사라면 방금과 같은 상황에 뭘 먼저 해야 할 것 같은가요?
음, 진통제를 요구한 분께 먼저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응급환자에서는 A, B, C 순으로 우선순위를 생각해야 돼요. 통증도 중요하지만 앉은 상태에서도 숨이 차고 입술이 파랗죠. 이럴 때는 산소 수치와 호흡수를 측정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중재를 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엄마, 요즘 일이 바빠서 집에 내려갈 시간이 없어요. 미안해요.
그래요. 왕성실 선생님이 집이 멀다고 하니 한번 다녀오도록 스케줄 조정을 해보죠. 선배로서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써주다니 최고의 프리셉터인데요. 역시. 오늘이 마지막 날이군요. 육 주 동안 성실히 교육을 따라와 주셨네요.
응급질환에 대한 틀을 잘 정리한 점은 아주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의료 장비들이 손에 익지 않았지요. 교육기간은 끝났지만 케이스가 있을 때마다 체크리스트를 바탕으로 보완하도록 합시다.
동료로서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든든합니다.
프리셉터를 해준 두 분이 있었기에 새로운 곳에 적응하기가 쉬웠어요. 교육기간 동안 이론 실습을 체계적으로 배웠고 질환의 중증도에 따라 순차적으로 익히다 보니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의기소침할 때면 기숙사 근처로 와서 밥도 같이 먹자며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참, 집에 다녀오라고 휴가를 배려해 주셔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저도 언젠가는 프리셉터로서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길게만 느껴지던 육 주의 교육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신입 간호사는 응급실 간호사의 태가 제법 납니다. 이젠 떨지 않고 정맥주사도 놓고 환자와 담소도 나누는 여유도 보입니다. 이 순간 프리셉터로서 보람을 느낍니다. 복잡한 응급실에서 끈끈한 동료애를 나눌 후배가 생겨 저 또한 행복합니다.